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어, 신앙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옥 백성에서 천국 백성으로 바꾸는 것이고 죄된 삶에서 의의 삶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뀜이 없는 신앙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어, 허울 좋은 종교생활에 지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을 구분할 때 핵심이 바뀌었느냐입니다. 바뀌었다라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신앙생활을 해온 것이고, 바뀌지 않았다라면 종교생활을 해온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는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을 다루고 있습니다. 파송교회인 수리아의 안디옥을 떠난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둘러본 후 에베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에베소는 이 소아시아의 정치적인 수도로 소아시아의 중심 도시입니다. 상업이 발달하였으며 이십오만 명 정도가 거주하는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 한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정도의 큰 규모의 도시였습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에베소에 온 바울은 유대교 회당에서 석 달에 걸쳐 하나님 나라를 전합니다. 바울의 강론에 대해 유대교 회당 안에 있는 사람들은 두 부류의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로 나눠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전한 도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첫 번째 부류이고, 또 다른 부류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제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한 바울을 적대한 사람들의 특징을 말하면서 성경 보니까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굳었다 라는 말과 하나님 나라의 연관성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지금 바울이 삼 개월 동안이나 회당에서 중점적으로 전한 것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와 마음이, 마음과의 어떤 연관성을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마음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나오죠. 산상수훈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련하여 이 백미라 할 수 있는 곳이 이 산상수훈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이 하나님 나라가 주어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같이 하나님 나라는 마음과 깊은 연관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에 대적하는 사람들 말하면서 마음이 굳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굳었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해가는 그 마음과 정반대의 마음입니다. 가난한 마음 대신 부한 마음을 갖는 것, 애통하는 마음 대신 무정한 마음을 갖는 것, 온유한 마음 대신 사나운 마음을 갖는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 대신 탐하는 마음을 갖는 것, 청결한 마음 대신 더러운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굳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삼 개월이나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전한 곳이 어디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유대교 회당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 토론하는 곳이 회당입니다. 오늘날의 교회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강론하고 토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회당에 모인 사람들 중에 굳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에게 지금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도 얼마든지 이 굳은 마음을 갖고 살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나 역시 언제든지 굳은 마음을 갖고 이 하나님 나라에서 동떨어진 삶을 살 수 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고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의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이 방금 읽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모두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으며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은 분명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마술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십삼 절에 나오는 마술하는 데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 엑솔키스테스는 무당, 주술사, 퇴마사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나오는 마술하는 유대인들이란 주술사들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십사 절에 나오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은 제사장 스게와라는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이 스게와를 가리켜 이 제사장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제사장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 알케에루스는 대제사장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유대의 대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유대 문헌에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대제사장의 이름 중 스게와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스게와가 대제사장은 아닐지라도 제사장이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이 스게와가 제사장이었다면 스게와의 아들들 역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전에는 제사장이 승계가 되었기 때문에 그 아들들도 제사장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로마 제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주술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상업의 도시 에베소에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주술을 행하는 목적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아, 돈을 벌기 위함이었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주술을 하는 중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바울을 보고는 우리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내자, 이렇게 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이제 결심을 합니다. 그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을 만병통치약 같은 신통한 부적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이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도대체 너희들은 누구냐 하면서 일어나 이 제사장의 일곱 아들을 일거에 제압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그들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기에 그들은 귀신 앞에서 참담한 꼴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스게아, 스게아 제사장의 일곱 아들을 비롯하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유대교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분명 그들은 회당에 속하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상당한 조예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바울을 대적합니다. 심지어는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주술을 행하다가 귀신에게 수치를 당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겉으로 보면 유대교인들, 유대교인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 나라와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간 사람들이죠. 반면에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자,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주술을 행하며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던 제사장 스게아의 일곱 아들들이 귀신에게 심한 조롱을 당했다는 소문은 에베소에 금세 퍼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반면에 유대인의 혈통을 자랑하며 제사장의 아들이라는 신분을 드러내며 이 부를 축적하고 있던 스게아의 일곱 아들이 귀신에게 조롱을 당했다는 소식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도록 했습니다. 주목해서 보아야 될 것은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 걸 표현하면서 두려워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라는 말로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을 대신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예수를 주님으로 믿을 때 예수님에 대해 두 가지 반응을 갖게 됩니다. 첫 번째가 두려워함, 다른 말로 하면 경외심입니다. 또 한 가지 반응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에 대해 경외심을 갖습니다. 경외심이란 너무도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동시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경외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 이런 게 경외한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이 사랑과 두려움이 아주 조화된 상태를 이 경외라는 단어를 이 사랑과 두려움에 조화된 상태를 말하는 단어가 이 경외라는 단어입니다. 자, 또 한 가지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높인다라는 것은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 살지 않는다라는 말이고 쓸데없이 자존심 부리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혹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면 어떡하나, 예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면 어떡하나라는 이 거룩한 염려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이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입니다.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될 때 이 두 가지의 행동을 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을 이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아주 깊이 있게 좀 묵상해 보셔야 됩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주를 경외하고 동시에 주의 이름을 높이는 걸 보면서 그 전에 예수를 믿고 있던 사람들의 삶에 변화가 생깁니다. 십팔 절을 보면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은 사람들이란 이미 예수를 주님으로 믿고 먼저 믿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자신들의 행하고 있는 악한 일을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죄를 자복하고 회개했을 터인데 예수를 믿은 이후에 주님께 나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였습니다. 주위에서 보셔야 될 것이 믿은 사람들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다 걸 말하면서 이 나왔다의 시제를 미완료형을 쓰고 있습니다. 헬라어에서 미완료는 반복되는 행동을 말할 때 쓰는 시제가 미완료 시제입니다. 이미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반복해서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의 죄를 회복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회개는 예수를 처음 믿을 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주님으로 영접한 이후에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말이 회개의 삶, 참회의 삶입니다. 이미 믿고 있는 성도들이 바울 앞으로 와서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자신들의 행하고 있는 악한 일을 고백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십구 절을 보십시오. 마술을 행하고 있던 사람들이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그 책들을 다 불사릅니다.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마술을 행하는 사람은 십삼 절에 나왔던 마술을 행하는 유대인과는 조금 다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이 십삼 절에 나왔던 마술은 이 엑솔키스테스라는 말로 주술, 무당, 퇴마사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반면에 십구 절에 나오는 이 마술은 이 페리엘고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세상 일로 바쁜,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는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로 이 무가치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나오는 마술하는 사람들이 종교적인 사람들로 무당과 비슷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다면 십구 절에 나오는 마술하는 사람들이란 지극히 세상적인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면 마술하는 사람들이 지극히 쓸데없는 일을 하는 사람들로 보여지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 자신들이 하는 일을 보게 되면 그 일은 중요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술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그 마술한 책을 가지고 와서 불을 사르더라, 불을 사르더라는 것입니다. 유심히 보셔야 될 것이 마술한 사람들이 언제 이 마술한 책을 가지고 와서 불을 살랐느냐는 것입니다. 에베소에 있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먼저 믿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자. 그러자 이 무가치한 일을 하며 마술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는 자기 책을 다 마술한 책을 불살라 버리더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 그리고 예수를 이미 알고 있는, 믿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로 삶이 바뀌게 되자 마술을 행하며 살아가는 지극히 세상적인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에 소중하다고 여기고 있는 그 마술책을 다 불살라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마술을 행하는 사람들이 불사른 이 마술과 관련된 책 값에 대해서 은 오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은 오만은 노동자 한 사람이 백삼십칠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했을 때 받게 되는 돈의 액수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 사람의 백삼십칠 년의 연봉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보통 사람의 연봉을 어림잡아 한 오천만 원으로 잡고 계산했을 때 육십팔억이라는 돈이, 돈의 가치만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술사들이 불을 태운 책값입니다. 당시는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양지, 양피지나 파피루스의 글자를 쓰게 되었기에 이 책의 값이 좀 비쌀 수밖에 없었죠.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왜 이 책의 값같이 구체, 구체적으로 기술하면서 마술사들이 책을 불살랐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복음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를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마술을 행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밥줄인 이 마술책을, 그것도 은 오만이나 되는 이 엄청난 이 가치의 책을 불사르는 결단을 할 수 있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에 대해 이십 절에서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주의 말씀이 힘이 있었기에 마술사들이 은 오만이나 되는 마술책을 불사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힘이 있느냐에 따라 포기하는 것의 질과 양이 결정이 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이 그걸 여실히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 안에서 늘 살아 꿈틀거리고 있었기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 포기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내 안에 말씀이 살아 꿈틀거린다는 말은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꿈틀거린다는 얘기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꿈틀거린다면 그 무엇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깨닫게 됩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꿈틀거리고 있느냐, 진리의 말씀이 살아 꿈틀거리고 있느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죠. 말씀 정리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돈에 미쳐 마술을 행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될 때 은 오만이 되는 이 마술 책값, 책을 과감히 불사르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참 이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마, 이 책, 이 마술책을 다 불사르는 것일까? 그러면서 동시에 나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예수를 믿으면서 뭘 포기했는가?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무엇을 포기하셨습니까? 혹시 무엇을 더 얻기 위해 예수를 믿는 건, 믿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꿈틀거리게 하십시다. 그래야 돈의 힘을 뛰어넘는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저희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너무 굳어져 있습니다. 가난, 온유, 청결, 애통과는 너무나도 먼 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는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감격이 사라진 삶을 살고 있는 그 비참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시 회복해 갈 수 있기를 열망하고 갈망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예수님이 살아 꿈틀거리는 그 생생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활발하게 살아 꿈틀거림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자유함, 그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